네, 7월 넷째 주 인기가요 1위를 발표할 시간입니다. 1위 후보 세 팀의 결과 보겠습니다. 화면 보여주세요. 네, 사전 합계 점수는 인피니트가 조금 앞서고 있는데요. 생방송 집계까지 합친 오늘의 1위는요?
네.
네, 이번 주 1위는 인피니트입니다.
과연 오!
축하드립니다.
네, 트로피 받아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감 말씀해 주세요.
네, 소감 부탁드릴게요.
예, 일단 항상 저희에게 큰 힘이 되어주시는 이중엽 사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이중엽 대표님을 비롯한 저희 울림 식구들 너무 감사드리고 ADDM 저희 안무 선생님 너무 감사드리고 김수남 실장님을 위한 또 다른 제 스타일리스트 누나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강 원장님을 비롯한 더 레드카펫 식구들 너무 감사드리고 홍원기 감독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는 항상 1위에 연연하지 않고 노력을 향해 달려가는 그런 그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선물
감사드려요.
네, 인스피릿 사랑해요.
네, 7월 넷째 주 1위 인피니트의 데스티니 축하드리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생방송 SBS 인기가요.
아이유 수고했어.
수고했어요.
아이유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스피릿 최고! 인스피릿 최고!
감사합니다.
인스피릿!